우리 교회에서는 코로나십구에 대응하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실시간 예배가 은혜로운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지켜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. 세 번째는 예배 십 분 전부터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. 네 번째는 현장과 동일한 예배자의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.
왜들 그리 누워만 있어? 눈 떠보니까 Sunday. 엄마 눈길 겁나 싸이. 요새 코로나가 유행인가? 교회 언제 갈 수 있어? 아, 그건 나도 아직 몰라. Tell me what I got to do. 어서 빨리 유튜브 켜. 어서 실시간 예배 쳐. 더라이프 실시간 방송. 어서 빨리 빨리 씻어. 하나님이 좋아하시게 찬양기도 말씀 홍 예배자의 모습으로 I happy and joy on my everyday. Keep it up 한 곡 더.
어린이 여러분, 저 서코와 함께하는 어린이 예배가 주일 오전 열 시 유튜브에 업로드됩니다. 유튜브 검색창에 더라이프지구촌교회 어린이지구를 검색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 꾹꾹!